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요가메이트 연지
후인입니다.
후인씨.
네.
오늘 아주 아주 특별한 걸 배워볼 거예요.
네. 특별한 요가요?
네.
너무 어렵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뭘까요?
힌트 하나 드릴게요.
네.
운동을 좀 해봤다 하는 분들은 다 한 번씩 찍는 게 있죠.
오, 네. 찍는 거요.
네.
그 요새 바프라고 하는 바디 프로필 맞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거 이미 결제하신 걸로 <laughs> 알고 있는데.
네. 돈을 날릴 순 없으니 일단 결제를 해놓고 운동을 꼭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요가를 이제 하시면서 몸을 만들어서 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좋아요. 요가 동작 중에 이렇게 되게 예쁜 동작들이 많다 보니까 화보 속에서 요가 동작들을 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예쁜 요가 동작들이 몇 가지 정해져 있어요.
오, 네.
그걸 오늘 배워볼 거예요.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 네.
그러면 한 번씩 보여주기로 하죠.
네. 네. 바프.
<laughs> 바프 찍을 때 무슨 동작 하실 거예요?
바프. 바프 찍을 때요? 남성성. 네, 아예.
남성성.
다시, 다시.
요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런 거?
오, 되게 이쁜 척 하시네요.
<laughs> 그랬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되게 예쁜 척하는 요가 동작들을 배워볼 거예요, 오늘. 준비되셨나요?
네.
자, 네, 그러면 화보 속 요가 동작 따라잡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 네, 설렙니다.
요, 빠.
요. 연지님, 이거 요빠 동작 매일 다르게 하시는데 혹시 이거 집에서 혼자 연습하시죠, 솔직히?
네. 아니에요.
아니면 학원 다니시죠?
요빠 학원 있는 거 모르셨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그러면은, 오.
저 요빠 학원 일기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자, 여러분 다시 제대로 보여드리죠.
네. 네.
요, 빠.
요.
네, 화보 속 요가 동작 따라잡기 첫 번째 동작은요, 바로 장요근 스트레칭인데요. 우리 일반적으로 운동할 때와는 조금 느낌만 다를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오, 네네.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자, 오른다리 직각으로 만들어주시고 골반을 앞으로 쭉 밀어봐요. 그러면 왼쪽 골반 앞주머니가 늘어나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쵸?
네.
자, 평소에는 이렇게 우리가 운동을 했다면 오늘은 뭔가 아련하게 잡는 듯이.
아, 눈빛까지 아련해지시네요?
네. 아니, 사진 찍으셔야죠. 바쁘 찍으셔야죠.
어, 맞다, 맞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도 해보고 허리를 살짝 꺾으면서 복부에 힘을 주고,
음,
그러니까 팔을 되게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쓰면서 예쁜 척을 하는 거죠.
네.
어때요?
오,
운동도 되면서 되게 평소에 막 이렇게 스트레칭하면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네, 맞아요. 좀 보면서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laughs> 되게 스스로 민망해 하시네요.
<laughs> 맞아요.
아니, 한번 해보세요.
제가, 네.
제가 안 되겠어요. 바프까지 예약을 하셨는데 지금 이렇게 쑥스러워 하시면 안 돼요.
예쁜 척 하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어떡하죠? <laughs> 저는 예쁜 척을 하지 않았는데.
아, 몰라세요? 아, 맞다, 맞다. 태어날 때부터.
자, 해보세요.
네.
보겠습니다.
저는
네, 약간 이렇게 더, 이렇게, 또 이렇게, 이런 느낌?
이렇게.
이런 느낌?
어,
어깨 팔꿈치 조금 구부리고 아련하게 복부 집어넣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오, 좋아요.
네. 네. 아, 네.
지금 잘 나오고 있나요? 되게 예뻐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한번 운동을 해볼게요. 다시 오른다리 앞으로, 왼다리 뒤로 보냈죠. 여기에서 양손 내 무릎 혹은 골반을 짚고 골반 앞으로 쭉 보내줍니다. 이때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복부 힘주시고 척추 곧게 세워주세요. 셋, 둘. 자, 이렇게 간단한 동작에서 되게 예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팔을 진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많이 느낌이 달라지나 봐요.
그쵸. 자, 반대쪽 해볼게요. 다리 뒤로 보내고 마시고 내쉬면서 평소에 많이 앉아 계시는 직장인이나 학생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장요근이 많이 단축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게 허리 통증을 일으키기 쉽기 때문에 이런 장요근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천천히 돌아올게요. 그만하고 싶구나. <laughs>
이거는 또 운동하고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뭔가 예쁘게 보이기 위한 것들.
대체 바디 프로필 때 어떤 동작을 하려고 그러세요?
네, 저는 이제 시키는 대로 하려고 했죠. 포토님이.
그래도 준비를 해가야죠.
네, 네. 오늘 많이 배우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저희 뭔가 소품으로 쓸만한 이 꽃이 있는데 연지님한테 제가 한 송이 드리고 싶어요.
오! 오! 되게 한 송이가 크네요. 네.
<laughs> 이제 그 예쁜 자세를 해주시면 제가 딱 거기에 꽂아드릴게요.
네.
네, 방금
예쁜, 제가 이걸 잡고 하는 게 아니고 제 손에 꽂아주시는 거예요?
네, 프로포즈 하듯이.
그래요?
네.
알겠어요. 그러면 제가 약간 프로포즈 하듯이 되겠는데요? 이렇게 하고.
야, 표정까지 <laughs> 갑자기.
<laughs> 이거 무슨 추파춥스를 주시는 것 같은데.
네.
약간 여러분, 이거 진짜 프로포즈다.
이렇게 뒤로 하나요, 요즘?
<laughs> 이거 너무 꽃이 커요. 후이 씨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는 <laughs> 공손하게. 동방예의지국이니까 또 이렇게 두 손으로.
제가 똑같이 동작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똑같이 꽂아드릴게요.
아, 네.
오, 예뻐요.
캡처해서 써도 될까요? 저 이거?
약간 <laughs> 그 가게 앞에서 알죠?
네.
풍선 인형이 <laughs> 이리 오세요.
몰라요. <laughs> 몰라요.
저 이쪽입니다.
네.
이쪽입니다. 이런 느낌이긴 한데 되게 좋았어요.
아, 네. 네. 점수는요?
점수요?
네.
한 2점?
<laughs> 네, 너무 박해요, 연지님.
<laughs> 그럼 다음 동작 한번 잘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장요근 스트레칭은 여기서 마치고요. 바로 다음 동작 이어서 가볼게요.
It's late at night, I know you're gone, and I can't sleep 'cause you moved on. I wish we tried, 'cause maybe you'd be here tonight.
Why do we end up broken hearted? Oh, running right.